심호근 경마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부경 일 호 경마 예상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오늘 금요경마 끝났습니다. 그리고 칠 경주 예고됐던 A급 경주에 음, 환수가 되는 한방주력 적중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일 호 경마 제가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오, 육 경주는 정말 큰 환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특히 오늘 육 경주는 정말 메인이고요. 일 등급 경주 상당히 자신있게 한번 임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심호근 경마TV 구독, 좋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 저희 다른 서브 채널입니다. 심호근 경마방송 이 채널도 구독을 해주시면은 음, 제 방송을 보시는 데 있어서는 정말 좀 수월하게 찾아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까지 한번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된 강공략 경주 삼 경주. 저는 오늘 정말 어떤 그 한 경주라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자, 오 경주 A급, 첫 번째 A급, 육 경주 메인인데 저는 육 경주가 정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일 등급 내에 있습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는 일 등급 경주고 A급 메인. 큰 환수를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일 경주입니다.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 어, 저는 삼 두의 마필에서 끝날 수 있는 경주로 먼저 봅니다. 삼 대 마필. 먼저 주목할 수 있는 마필은 외곽이나 말의 구 번 윈드풀입니다. 직전에 입상도 했고요. 저희 마필 직전에 준우승했는데, 근데 이때 당시 이게 내용이 정말 좋았던 게 뭐냐면 진로가 막혔습니다. 진로가 막혔는데 그거를 다시 한번 극복을 하면서 걸음이 다시 한번 올라옵니다. 이 걸음을 놓고 봤을 때 또한 또 하나 아쉬웠던 부분은 뭐냐면은 윈드풀이라는 마필이 음, 스타트가 좋습니다. 저는 선행용 마필로 분류를 할 정도의 스타트가 좋은 마필인데, 근데 직전에 데뷔전에서는 선행 아니었고요. 거리차도 있었고 진로도 막혔고, 그런데 종반의 걸음이 올라왔습니다. 윈드풀이. 아, 오늘 정말 금요경마 칠 경주 최은경 교수, 아, 너무너무 정말 잘 타줬습니다. 이 부분 또한 믿음이 가고요. 윈드풀이. 그리고 상주를 봤을 때 세게 보는 마필은 두 마리입니다. 바로 일 번 서부갬블, 이 번 서울드래곤인데, 어, 서부갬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능력입니다. 뭐 이 마필 주행수 때 보여줬던 걸음은 스타트 스피드가 빠르진 않습니다만 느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보통 이상의 수준은 된다. 보통 이상. 그리고 종반에 약간의 추진을 가했을 때 여력이 좋았기 때문에 아, 이 정도의 걸음에 일 번 게이트 다실바 교수의 기승이라면은 일 번 마필은 충분히 경쟁력 발휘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마필로 저는 인정합니다. 그만큼 편성이 많이 약합니다.
어, 서울드래곤은 직전에 종반의 추입이 정말 매서웠고요. 자, 이 마필 직전에 전에프 타임이 십삼 초 이, 삼 타임이 삼십팔 초 플랫, 초반에 약간의 늦발을 하면서, 그러니까 출발이 빠른 마필은 아닙니다. 아마도 이번 경주 역시 출발이 빠를 것으로 저는 기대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직전에 거의 꼴찌에서 올라오는 추입력이 정말 돋보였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부중이 좀 늘긴 했습니다만 직전에 권호창 기수, 전호창 기수 잘 탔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서수원 기수가 낫겠죠. 그래서 이번 마필 저는 주목하고요. 아, 이외 마필은 정말 다 믿음이 떨어지는데 그나마 본다라면은 사 번 그랑크리, 그랑크리 이 마필이 그나마 가능권이네요. 사 번 마필. 그래서 일 경주는 저는 간명하게 음, 먼저 축은 구 번 마필 윈드프리 인정하고요. 안고 할 수 있는 마필 일 번, 이 번을 유력하게 봅니다. 그리고 만약에 안고 한다면은 한 마리만 더 라고 한다면은 사 번이 그나마 가능권에 둘 수 있는 마필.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국산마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 제가 이 이경주를 딱 강공략으로 정말 썼다가 이거 제가 자신이 없어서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경주를 선택을 했고, 이제 오 경주, 육 경주는 절대 이거는 뭐 포기할 수 없고요. 삼 경주가 환수가 저는 좀 더 좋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선택을 했는데, 자, 이 경주 저는 강하게 들어갑니다. 이 경주는 충마의 믿음이 너무 강합니다. 충마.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제가 노리는 충마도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께 한번 오픈 한번 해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주인공은 어떤 마필이냐면 사 번입니다. 페스트 멜로디, 페스트 멜로디 이 마필이고요. 어, 직전에 인기순위 일 위를 기록했던 마필, 그리고 결론은 삼 등을 했는데, 제가 직전에 경주 제가 본 거, 그러니까 이거는 재결 내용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팩트의 내용이 아니고 저에 따른 내피셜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어떻게 분석을 했느냐? 어, 페스트 멜로디는 직전에 선행을 분명히 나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출발도 좋았고요. 그런데 따라갑니다. 따라갔고요. 그리고 제가 볼 땐, 제가 볼 땐 종반에, 종반의 추진도 뭔가 많이 어설펐습니다. 뭔가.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이 마필은 아, 다음에 나오면은 이거는 그냥 무조건 놓고 가야 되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던 마필이고, 근데 현재 보니까는 뭐 인기순위 이 위 정도 예측이 되는데 뭐 팔린다라고 해서 뭐 이 마필을 덜 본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에 따른 믿음의 확신은 더욱더 강하게 가져갈 수 있겠고요. 어쨌든 간에 사 번은 저에 따른 누림수입니다. 자, 이 마필 때문에 한편으로 조금은 아쉬운 게 정말 좀 더 육 등급에서도 좀 더 강한 편성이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 아쉬움은 좀 있네요. 그만큼 사 번 마필은 저는 강한 믿음이 좀 있고요.
어, 이 위권에서는 이 뒤의 마필이 아주 이렇게 보이네요. 바로 구 번 미라주. 꾸준하게 성장 중에 있는 모습이고 직전에도 이 마필이 이 등에 그쳤죠. 이 위를 했는데 이때 당시 종반의 여력은 출전마 중에 가장 좋았습니다. 미라주라는 마필 인정하고요. 어, 이의 마필 중에서는 바로 이 번 간니케라는 마필. 자, 이 마필 직전의 추입이 정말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여력 자체가 남았던 모습이었고, 아, 예, 안장이 조금은 약하겠는데 어찌됐든 뭐 이 마필을 크게 기승수를 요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참았다가 올라오면 됩니다. 그리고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뭐 저는 충분히 추입의 기회가 주어졌다고 보여지고요. 자, 이의 마필은 저는 정말 다 약하게 봅니다. 그래서 사 번 축에 구 번, 이 번 그냥 끝날 것으로 보여지고, 그나마 정말 굳이 더 안고 한다면은 육 번 노예 위너 정도? 주행사 때 모습을 지켜본다면은 가능성이 있네요. 굳이 안고 한다면 육 번입니다. 굳이. 그래서 이 경주는 제가 이거를 강공략에 좀 염두에 뒀던 게 사 번의 강한 믿음입니다. 강추. 근데 이 마필이 현재 여기서 이제 인기순위 일 위 마필은 구 번이죠. 미라주라는 마필. 사 번은 강추 인정하고요. 그 다음에 인정할 수 있는 마필 구 번, 이 번. 굳이 안고 한다면은 육 번 노예위너 정도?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는 이경주입니다. 자, 부경 이경주 사 번의 믿음은 정말 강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국산마 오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 드디어 저의 첫 번째 카드입니다. 첫 번째 강공략 경주가 됐고요. 어, 혼전이고요. 제가 이 부분에서 이거는 공략을 함에 있어서는 현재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주목하는 복병 마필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강공략 준비를 한 거고요. 근데 이게 복병 축을 놓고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음, 상대적으로 안고 할 수 있는 마필 중에 두 마리를 좀 세게 보는데 이 마필들을 인정을 하고 주력으로 복병을 노릴까? 이 선택은 일단 남아있긴 합니다. 어, 먼저 이 삼 경주는 어쨌든 이거는 추입 대결입니다. 추입 대결이고요. 그래서 그러면 꼭 봐야 되는 마필이 있습니다. 그 마필 어떤 마필이냐면은 육 번 푸에르테입니다. 푸에르테. 어, 푸에르테는 뭐 이전에, 그러니까 직전 경주 빼고 구월달, 팔월달, 칠월달의 경주 또는 유월달까지 이 승급한 다음에 네 번의 경주를 지켜봤을 때 다 추입력이 정말 좋았고요. 근데 이때 상대들이 만만치 않았죠. 오아시스 블루, 최근에 상승세의 바벨 드림이, 뭐 이 경주도 위, 워터드래곤 금융경마에 들어왔었죠. 우승했었죠. 국대스타, 오아시스 레드, 영광의 클래스, 이런 마필들 정말 센 편성의 이 마필이 추입력을 발휘했는데 천팔백은 적정거리고요. 근데 제가 어, 직전 경주로 뭐가 아쉬웠냐면은 이전의 푸에르테는 말 그대로 정말 추입형 마필, 외곽에 무리도 안 했고 스타트도 빠르지도 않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 외곽에 그냥 아 후미권에 그냥 자리를 잡고 그냥 참고 가다가 딱 종반에 한 발을 쓰는 그런 전개가 또 맞고요. 이 마필한테는 그런 추입형 마필인데 직전에는 이 마필이 스타트가 생각보다는 좋았습니다. 보시면은 에스엔에프 타임이 십사 초 일을 끊었습니다. 이전에 거의 십사 초 육, 십사 초 육, 이때는 불량주였기 때문에 기록이 좀 빠를 수밖에 없었죠. 그래도 십사 초 삼. 정말 출발이 좋았고요. 그때 이때 이호식 기수가 욕심이 났을까요? 다소의 외곽으로 계속 돌면서 전개를 펼쳤습니다. 결국에는 그 점이 중반에 특유의 탄력이 나오지 않았던 그 원인으로 저는 봅니다. 이전대로 그냥 참았다가 후미권에 있다가 한 발을 썼으면은 아마 어땠을까? 직전 경주에. 그 점이 저는 좀 아쉬웠고요. 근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삼 경주는 어 이거는 추입 대결입니다. 추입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 중에 대결이고, 그러면은 푸에르타라는 마필의 능력 오십삼 점 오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 이호식 기수는 이 마필의 적인 기수입니다. 적인 기수. 직전과 같은 그런 뭐 실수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아마도 최적의 전개를 찾겠고 그런 전개를 그릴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어쨌든 육 번 푸에르테의 종반의 추입력은 절대 무시할 수 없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첫 번째 강공략 준비합니다. 그래서 삼 경주는 제가 아직까지는 결정의 여지는 좀 남겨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은 육 번의 복병을 놓고 갈 것인가, 아니면은 노림수 두 마리를 인정하는 과정 속에 육 번을 안고 갈 것인가, 이에 따른 선택을 하면서 최종적인 합리적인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걸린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강공략 경주 자신있게 준비해 하겠습니다. 사 경주입니다. 외산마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 어, 이 경주도 제가 고민을 했던 경주입니다. 그러니까는 분석의 고민이 아니라 강공략의 고민을 했던 경주. 아, 이거 들어갈까? 그런 경주였습니다. 먼저 이 사 경주는 일단은 선행마가 불안합니다. 선행마 마필. 특히나 이제 아, 이거는 제가 직전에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한편으로 봤을 때는 뭐 실패였죠. 왜냐면은 저는 불안하게 봤지만은 들어왔기 때문에 실패였는데, 아, 이거 제가 또 말씀을 드리는데 여전히 저는 불안하다 봅니다. 이거는 저에 따른 아집도 아니고 고집도 아니고 그냥 냉정하게 그냥 분석한 겁니다. 어떻게 보냐면 부산투데이는 지난 시월 이십오일날도 이 마필 우승했었죠. 근데 이때 사 번이 늦발하면서 이 로드스타라는 마필이 빠르고 강했죠. 이 마필이 늦발을 하면서 반사 이익을 얻었던 마필이 부산투데이였습니다. 선행이 편했고요. 그런데 이때 정말 정말 간신히 버텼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전 경주 아, 이거는 정말 쉽진 않겠다 라고 판단했었고요. 그런데 또 들어왔습니다. 어, 그런데 직전에 이 영상이라든가 복귀를 해보면 하, 정말 백 퍼센트가 아니라 천 퍼센트 최선을 정말 다해가지고 버텼던 걸음이었고요. 최선을 다해서. 네, 이번 경주는 게이트점이 또 주어졌는데 직전 대비 부중이 일 킬로그램 늘었습니다. 일 킬로그램 늘었고 이마필 외에도 현재 외곽에 있는 구 번 퀸앤드 서브, 십 번 대성플라이, 여기에 오 번 닥터케인, 하다못해 이 번 라이트 브라운까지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부산투데이라는 마필이 어, 오십오 점 오 킬로그램을 딱 짊어지는 순간 아, 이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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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하다. 이 마필 포함해가지고 주요 선행용 마필들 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 경주에 음, 강하게 노림수를 가져올 수 있는 마필 말이 사 번입니다. 트러블 메이커고요. 트러블 메이커. 어, 이 마필 직전에 승급전이었죠. 승급전에 거의 후미권이었는데 와, 이거 직전에 너무너무 후미권 전개. 그런데 종반의 걸음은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이 트러블 메이커는 물론 이제 이번 경주 전개 예측을 많이 해봤겠죠. 그래서 이제 아, 이거는 추입이 통할 수 있는 정말 여건이구나 라는 확신이 있었고, 두 번째는 주요 상대 마필과 부중을 딱 비교해보니까는 자, 이거 트러블 메이커의 능력에 오십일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 와, 이 여건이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여건 자체가. 그리고 추입력만 놓고 비교해보더라도 이 마필 뭐 이전에 오 등급 레이스긴 했습니다만 추입력은 정말 발군입니다. 추입력만 놓고 보더라도 이번에 나오는 마필 중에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현재 인기순위 일 위 마필 육 번 트로피웨어, 저도 이 마필 세게 보는데 그 마필과의 경쟁에서도 사 번이 저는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 경주를 제가 강공략을 고민한 겁니다. 인기순위 일 위 마필을 이긴다? 그리고 인기순위 이 위 마필은 일 번이 불안하다? 그러면 당연하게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사 번 트러블 메이커는 많이 강하게 인정합니다. 사 번 마필. 어, 이의 마필들은 저는 솔직히 이제 예상을 잡을 때 선행형 마필들을 다 싹 다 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잡은 거는 뭐냐면 사 번, 그리고 육 번 트로피웨어, 여기에 삼 번 아이엠 레전드, 그리고 팔 번 히어더킨, 그리고 십일 번 메타킹까지 저는 이렇게 인정을 했는데, 물론 이제 최종적인 판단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지만은 음, 현재 시점에서 선행용 마필 중에 제가 그나마 안고 간다라면은 오 번 마필 닥터케인, 그리고 외곽에 있는 칠 번 브라이트 마린, 두 마리 정도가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여지를 남겨두겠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 사 경주 저는 이렇게 봅니다. 먼저 주목할 마필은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우선순위의 누림수의 마필은 육 번 트로피웨어. 트로피웨어도 직전에 종발의 걸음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 전경주도 전개가 꼬였을 때 정말 기승기수가 요리조리 피하면서 김혜성 기수 정말 기가 막히게 탔고요. 직전에 여러 개 남았던 모습. 육 번 마필 인정해야 되고, 어, 이게 이제 삼 번 아이엠 레전드. 그리고 이 회 추임마도 있긴 합니다만 그나마 선의어 마필 중에서는 닥터케인과 브라이트 마린. 앞서 말씀드렸듯이 부산투데이는 저는 빼고 갈 생각입니다. 빼고 갈 생각입니다. 정말 불안해 보입니다. 아, 정말 이거 다시 한번 들어오면은 물론 이제 제가 비난을 좀 받을 수 있겠지만 비난까지는 그렇지만 어찌됐든 간에 예상이 틀렸기 때문에, 근데 저는 쉽지 않다 봅니다. 그래서 노림수는 사 번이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추입형 마필들 이번 경주는 선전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외삼마 삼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 어, 첫 번째 A급 경주입니다. 제가 방송을 전적표를 딱 보여드리기 전부터 해가지고 이 오프닝 때 설명을 드릴 때부터 해가지고 오, 육 경주에 대해서 넘게 말씀드렸죠. 오, 육 경주는 정말 오늘 한번 자신있게 붙어보겠습니다라 말씀드렸는데, 자, 이 오 경주 그 첫 스타트입니다. 어, 저는 결론적으로 이거는 편성을 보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 경주는 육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인기순위 의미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인기순위가 현재 능력으로 대변되진 않습니다. 이 경주 또한 그렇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의 능력은 사 뒤의 마필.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편성 대비 사 뒤의 마필을 봐야 되는데, 자, 이게 단순하게 인기 마필 아닙니다. 아마도 제가 지금 현재 꼽을 수 있는 사 뒤의 마필 중에 어, 인기순위 일 위 마필 한도가 있고요. 인기순위 오 위 정도 예측이 되는 마필이 있겠고, 이 회 두 마리는 다 인기순위 밖에 있는 마필입니다. 근데 무조건 봐야 됩니다. 무조건. 어, 그래서 이 오경주 그 중에 한 마리의 복병 마필은 고가의 마필이고, 최근에 이 마필이 음, 말씀드려볼까요? 자, 그 마필은 그 복병마 중에 한 마리는 말이 구 번입니다. 데이라이트 캐너 마필. 제가 이 마필 지난 구월 이십구일이었죠. 정말 의미 있는 정말 일 승을 했던 그 경주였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기에 데이라이트 킹이라는 마필이 앞선에 붙어야지만이 된다라고 판단하시겠지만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게 일련의 과정이 최근에 데이라이트 킹이라는 마필은 계속 따라갑니다. 그리고 적응력을 배양을 했고요. 물론 이제 최근에 두 번의 경주는 저는 이 마필을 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따라가면서 어느 정도 적응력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 주 만에 현재 천팔백을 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데이라이트 킹의 사이즈가 이 편성에서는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여건이고, 제가 분석했을 때는 최근에 두 번의 경주 따라가면서 적응력을 키웠다. 이번에 게다가 이 주 만에 나오는데 천팔백, 이거는 무조건 천팔백의 경쟁이 됩니다. 추입도 되고요. 그래서 구 번 데이라이트 킹 이번 경주 안고 가겠습니다. 어쨌든 이 오 경주는 어, 저에 따른 첫 번째 A급이고요. 저는 사 두의 마필, 소위 말해서 이제 능력에서 볼 수 있는 사 두의 마필 편성 대비해서 무조건 인정합니다. 그리고 노리겠고요. 첫 번째 A급 자신있게 준비하겠습니다. 제오 경주 첫 번째 A급 강공략 경주입니다. 육 경주입니다. 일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 A급 메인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 경주는 인기 순위가 의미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제가 종합해 본 결과 인기 순위에 너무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연연하셔도 안 되고요. 그런 경주고, 어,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육 경주에 제가 가장 좀 세게 보는 마필이 부경에서 뛰고 있는 마필 국산마 중에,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일 등급 마필이 되어 있죠. 거의 탑 랭커의 마필이 현재 정말 정말 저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상위 등급일수록 어차피 하위 등급은 성장세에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은 능력평가가 약간의 변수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왜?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일 등급은 이미 나이도 먹었고 이미 성적 다 보여줬고 능력이 다 나온 마필들. 그래서 정말 능력평가 정말 중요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 상위 등급에 어, 간혹 환수 좋게 적중을 하는 이유가 그에 따른 능력평가의 정립이 정말 뭐 제 자신을 말씀드린 건 그렇지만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직전에 이 마필이 나왔죠. 데이지 초이스. 이거 제가 직전에 A급 메인이었는데 인기순위 오 위 마필 저는 그냥 믿었습니다. 왜 믿었느냐? 이 마필의 능력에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비록 공백기가 있었지만은 이 마필을 믿을 수 있었던 이유가 확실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주에 정말 이 데이지 초이스 마찬가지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어설픈 마필이 아니라 정말 센 말이고요. 적임기수의 기승까지 천이백 분명히 되는 마필. 그래서 저는 육경주는 음, 시원하게 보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부경 육경주는 A급 메인 다시 한번 함께 예고를 드리면서 저는 확실하게 적중 보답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정말 자신있게 들어갑니다. 환수 클 것 같습니다. 클 것 같은 게 아니라 뭐 현재 뭐 인기순위 예측해 보니까는 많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자, 육경주 뭐 제가 환수를 쫓는 게 아니죠. 적중이 우선이고 환수는 그냥 따라오는 겁니다. 그런데 될 것 같습니다. 자, 육경주 오늘 준비된 A급 메인 경주 자신있게 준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부경경마 예상까지 모두 마치겠고요. 어, 시간이 훌쩍 지났네요. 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부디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저도 최근에 일 호 경마 음, 정말 상승세이기 때문에 더욱더 정말 집중했습니다. 더욱더 집중하겠고요. 집중하면서 현장에서도 최고의 한번 성과를 내면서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꼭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심호근 경마TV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이제 십이월 경마 뭐 이 주? 이 주 남았나요? 자, 일단은 거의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항상 첫 시작, 마무리 정말 중요합니다. 네, 다행스럽게도 최근에 제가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아마도 마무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일 호 경마 열심히 준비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일 호 경마 대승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